강의력을 키우고 싶은 강사님들, 발표력을 키우고 싶은 분들, 꿈을 실현하는 에너지인 알려드리겠습니다.
민지 나이스한 스피치.
교육 담당자들이 강사를 섭외하면서 가장 1순위로 뽑는 것이 재미있는 강의라고 합니다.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면서 그 청중들이 확실하게 몰입할 수 있게 만드는 강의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강의를 하기 위해서는요, 여러분, 연기력과 표현력이 필요합니다. 자, 같은 말을 해도요, 어떤 표현과 어떤 목소리로 표현하느냐에 따라 이 사람의 강의력이 판가름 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분명히 학벌도 있고 지식도 있고 스펙도 있고 내용도 다 좋은데 뭔가 강의를 했을 때 사람들이 좀 재미를 느끼지 못한다. 본인이 변화하는 걸 좀 느끼지 못한다라고 하신다면 이 연기력과 표현력에 더 집중하셔서 그 역량을 키우셔야 합니다. 여기서 우리 강사들은 특히 목소리의 음역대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냥 항상 일정한 톤으로 안녕하십니까, 민지나입니다 라는 이 음역대만으로 말을 하게 되면요, 사람들은 몰입할 수가 없습니다. 목소리의 음역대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단지 제가 항상 이쪽 톤만 사용해서 이쪽 톤으로만 얘기하면 사람들은 지겨워할 수가 있습니다.
민지 나이스한 스피치.
잘하는 사람, 유명한 사람의 강의 영상과 강의력을 올리고 싶은 나의 영상, 이 두 가지를 모니터하고 분석하는 겁니다. 모니터하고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모니터하고 분석한 걸 그대로 나한테 또 접목을 하면 될까요? 네. 어색하고 부자연스러울 수 있겠죠. 거기서 좋았던 것들을 나의 영상을 보고 분석하면서 잘 녹여낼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스피치로
경험은 최고의 증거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처럼 강의력을 올리고 싶다, 발표력을 업하고 싶다라고 하면 경험만큼 좋은 것은 없습니다. 내가 발표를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든다는 거죠. 그럼 내가 아직 강연이나 이런 것들을 설 수 없는 사람이다 라고 했을 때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 네. 발표 모임, 뭐 독서 모임, 이런 모임을 참여해서요. 내가 말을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강제로 만들어주는 거죠. 그러면 자기소개도 해야 되고, 그죠? 내가 그때 공부하고 느꼈던 것을 사람들 앞에서 말을 해야 되는 환경들이 강제로 만들어지게 되죠. 사람은 난 그래도 안 해, 안 해 하면서 이렇게 <laughs> 강제로 만들어진 상황에 딱 도달하게 되면요, 나도 모르게 조용히 연습하고 있어요. 혼자 막 이렇게 외우고 있고 나름대로 정리도 하고 있습니다.
인생이 변하는 스피치 민지 나이스.
강의, 발표. 누구나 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잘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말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이뤄가고 싶으신 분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통해서 꿈을 실현하는 에너지를 전해주고 받게 되는 이 강의력, 여러분 꼭 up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을 함께 하겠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최고.